봐봐. 다시 다른 방법으로도 한번 해볼게. 아까 수형도를 그렸고, 우리 그 A에서부터 칠하는데, 어, 지금 색이 다섯 가지 색이 A, B, C, D, E라는 색이 있다. 그러면 자, 봐봐. 우리 이제 한번 분류를 해보게. A에 칠하는 색깔이 A, A부터 칠할 거야. A부터. A에 A가 칠해지는 경우인데, A에 A가 칠해지는 경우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거잖아요. A에 A 칠할 거야. 근데 나머지는 A를 안 칠할 거야. 응. 나머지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에는 A를 안 칠할 거야. 자, 여기 A는 A를 칠한다. 지금이 A는 A를 칠할 건데 나머지에 A가 영 번 사용. 여기 한 번 사용하고 나머지에 영 번 사용한다 이 말이야. 그럼 여기 몇, 몇 가지 경우가 있겠어?
네 가지.
그래서 나머지 네 가지 색 칠하면 되잖아. B, C, D 중에 네 가지. 여기 네 가지. 여기는 얘랑만 다르면 되지.
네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A는 사용 안 할 거니까 이 네 가지로만 칠할 거야.
아, 세 가지.
어, 여기가 세 가지. 세 가지. 여기는? 여기는?
두 가지.
응?
아, 세 가지.
여기랑만 다르면 된다니까?
세 가지.
세 가지. 여기도 세 가지.
세 가지.
여기는?
세 가지.
여기 A 아니야, 이거.
세 가지.
여기 A 안 칠할 거야.
세 가지.
A 안 칠할 거니까 요거랑만 다르면 되잖아. 세 가지야, 세 가지. 됐어? 그래서 삼 곱하기 삼, 삼, 삼 이렇게 돼. 얘가 일 번. 이제 A를 한 번 사용할 거야, 한 번. 이 번 A를 어, A에 칠하고 나머지에 나머지에 A를 한 번 사용. 한 번 사용하면 몇 가지 경우가 있냐면, 지금 점 하나 있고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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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있거든. 여기에 A를 썼으니까 여기에 A 쓸 수 있지. 한 칸은 띄어야 되니까 또, 또 여기 이렇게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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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A 썼는데 여기 했으니까 여기 A 사용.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그림에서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여기 A 썼으니까 여기 A 쓰. 이렇게밖에 없어. 여기서도 이제 A는 이제 더 이상 안 쓰지. 이제 네 가지 색으로 칠할 건데 여기가 사야. 여기 A랑만 다르면 되니까. 여기도 뭐겠어? A랑만 다르면 되니까 여기 사겠지. 예, 사, 삼, 삼 이렇게 되겠지. 얘는 얘랑만 다르면 되고 얘는 얘랑만 다르고 다르면 돼. 얘는 얘랑은 다를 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여기가 사고 여기가 삼이야.
그지? 여기가 사고 여기가 삼이야. 여기 사, 삼 이렇게 해도 된다. 여기에서는 여긴 사야. 여기가 사, 삼, 삼 이렇게 되겠지.
삼, 삼,
됐지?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 여기 뭐야? 사, 사, 십육에 십육 곱하기 구 백이십? 백사십사? 백사십사. 여기도 십육 곱하기 구, 여기도 십육 곱하기 구. 백사십사 곱하기 삼이네. 응. 사, 삼십이, 사, 삼십이, 삼, 일은 삼. 사백삼십이까지. 이렇게. 여기는 얼마냐? 구, 구, 팔십일 곱하기 사니까 삼백이십사가지.
삼백이십사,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 A에 A를 칠하고, A에 A를 칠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에 A를 두 번 사용하는, 두 번 사용. 두 번 쓰는 거야. 자, A에 A를 칠하고, A에 A를 칠하고, 두 번 쓰려면 이, 여기하고 여기밖에 없지. 예. 그러면 여기 쓸 수 있는 색깔 몇 가지? 네 가지 중에 하나. 여기는 네 가지 중에 하나. 여기는 네 가지 중에 하나. 예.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얼마요? 육십사야. <clears throat> 그러면 자, 그러면 A에 A에 A를 칠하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야? A에 A를 칠하는 경우의 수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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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야 될 거 아니야. 일단 요 두 개 더하면 삼백이십사, 삼백이십사 더하면 칠백오십육에다가 육십사 더하면 이거 얼마냐? 팔백이십. 팔백이십 되지? 자, A에 A를 칠할 때 이만큼이니까 A에 칠할 수 있는 게 B도 칠할 수 있고 C, D, E 다섯 가지가 있잖아. 그러므로 팔백이십 곱하기 오 이렇게 오, 팔, 사십, 오, 이십 이렇게. 아까랑 똑같지? 음.